시장은 소음이 커질수록 본질을 감춘다며 우리를 흔들지만 이번에 전해진 소식은 유리창에 맺힌 김서림을 닦아 내듯 시야를 바꿉니다. 코어가 스텔라 프로토콜 브이이십삼로 도약하겠다고 밝히자 단순한 버전업이 아니라 생태계의 중력 중심이 이동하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Smart contract라는 문이 활짝 열리면 파이는 더 이상 결제만 하는 동전이 아니라 규칙을 담고 조건을 읽고 자동으로 실행하는 살아있는 계약의 캔버스를 손에 쥐게 됩니다. 채굴 버튼을 누르던 손은 이제 규칙을 설계하고 보상을 분배하고 권한을 위임하는 인터랙션으로 옮겨가며 그동안 쌓인 케이와이씨, 케이와이비 인프라와 지갑 경험, 빠른 처리, 저비용이라는 스텔라 기반의 장점이 새로운 층위를 받쳐줍니다. 숫자를 대보면 무게가 더 또렷해집니다. 수천만이 이미 이 네트워크의 문 안에 있고 그중 수천만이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누가 써줄까가 아니라 무엇을 얹을까를 고민할 수 있는 규모, 이 점이 다른 사슬과 출발선부터 다릅니다. 이더리움이 smart contract 하나로 금융을 재구성하고 엔에프티라는 문화의 그릇을 만들며 투표 인증, 게임 경제까지 확장했던 사례를 떠올리면 지금 파이가 맞닥뜨린 문턱의 높이와 너비가 감각적으로 와닿습니다. 디파이의 대출 예치 담보 관리, 엔에프티 토큰화된 티켓 멤버십, 지역 소상공인 정산과 마이크로 보상, 학교 기관의 인증 자동화가 한 화면 안에서 서로를 호출하는 장면, 그것이 이번 변곡점의 풍경입니다. 혹시 피를 이미 놓쳤다고 느끼나요? 인터링크 네트워크에선 신분 인증만 끝내면 휴대폰 하나로 아이티엘지가 생활의 빈틈을 메우듯 조금씩 정립됩니다. 펜 소음도 채굴기 열기도 없습니다. 동네 장보기가 가능한 작은 보상, 매일 손에 잡히는 주기. 기술적 측면에서 보자면 브이이십삼는 속도를 포기하지 않은 채 계약 실행을 가능케 한다는 의미가 큽니다. 복잡한 연산이 몰릴 때도 확정 시간과 비용이 안정적이면 소액 결제와 빈번한 호출이 많은 일상형 서비스의 품질이 꺾이지 않습니다. 개발자에게는 에스디케이 에이피아이 샘플이, 기획자에게는 유엑스 패턴과 권한 모델의 모범 답안이 제공되어 진입 문턱이 낮아지고, 커뮤니티는 해커톤 프로토타입, 사용자 테스트라는 트랙을 따라 아이디어, 작동, 반복 개선의 고리를 빠르게 돌릴 수 있습니다. 상상 속 사례를 하나 그려봅시다. 지역 서점이 포인트를 엔에프티 영수증으로 발행해 재방문 시 자동 할인되게 만들고, 독서 모임 참가증이 투표 기능을 품어 다음 달 테마를 고르게 하는 식입니다. 또는 학교 식권이 토큰화되어 충전 환불 사용 내역이 투명하게 남고 교내 장터에서 잔돈 없이 정산되는 경험. 이런 씬이 대도시뿐 아니라 작은 읍내에서도 똑같이 작동하는 상상입니다. 인터링크 네트워크에선 슬라이드와 구호 대신 일상에 측정 가능한 신호를 보여줍니다. 출근길 카페, 고지서 납부, 동네 후원함 같은 장면에서 됐다, 안 됐다가 명확히 기록됩니다. 광고가 아니라 결과로 말하는 방식이죠. 경쟁 사슬과의 비교에서 파이가 내미는 카드는 명료합니다. 첫째, 사용자 기반의 질량.
둘째, 저렴하고 일정한 거래 비용. 셋째, 지갑과 신원계층이 이미 널리 배포된 채 출발한다는 점. 많은 프로젝트가 사용자만 오면 된다는 청사진을 들고 시작했지만 파이는 이미 사람이 모여있는 광장의 기능을 가져다 놓습니다. 그 결과 smart contract가 붙는 순간 코드 변경이 곧바로 실험 사용, 피드백으로 이어지는 회로가 작동합니다. 금융만이 아니라 문화와 상거래, 공공 영역까지 지역 바자회 후원, 학교 출결과 인증, 소규모 제작자의 마이크로 후원과 선주문, 이 모든 것이 작은 수수료와 빠른 확정 시간 덕분에 부담 없는 호출이 되고 네트워크 효과는 사용성에서 불붙습니다. 시장은 이런 신호를 가격보다 먼저 냄새로 맡습니다. 이제 써본다는 확신이 거래량으로, 체결의 두께로, 유동성의 탄력으로 번역되면 가격은 뒤따라 움직입니다. 반대로 실사용이 빈약한 채 기대만 부풀면 라벨은 오래 못 갑니다. 이번 전환이 의미심장한 이유는 파이가 기능 발표 거래소 홍보, 루틴이 아닌 기능 발표 현장 사용, 반복 개선의 루틴으로 설계를 갈아 끼우려 한다는 점입니다. 개발자를 위한 툴과 문서, 상인을 위한 간편 정산과 바우처, 사용자를 위한 직관적 서명 복구 방식은 모두 같은 질문으로 모입니다. 내일도 계속 쓰이게 하려면 파이와 비교가 궁금합니까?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상점 사용자 보상 루프를 닫힌 회로로 먼저 검증하고 천천히 개방합니다. 작은 가게가 하루 한두 건으로 시작해 주말엔 열 건을 찍는 변화, 그 속도가 손끝에서 체감됩니다. 규제와의 접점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케이와이비를 거친 기업기관이 표준 에이피아이로 결제와 정산을 붙이는 순간 블록체인이 위험하다는 막연한 의심은 로그와 감사 체계로 대체됩니다. 교육, 보건, 이커머스 파트너가 참여하면 점이 선이 되고 결국 면이 만들어집니다. 이면이 커질수록 가격의 진동폭은 줄고 체결의 두께가 두터워지며 우리는 무슨 호재 없나를 찾기보다 오늘도 잘 작동했는가를 묻게 됩니다. 물론 모든 변화에는 부작용이 따릅니다. 사기성 앱의 spoofing, 과도한 권한 요청, 복잡한 서명 흐름 같은 위험이 고개를 듭니다. 그래서 접근 권한을 명시적으로 요청하고 최소 수집 명확 동의 쉬운 철회라는 원칙을 지키는 설계 문화가 필수입니다. 좋은 smart contract는 기능보다 경계가 잘 보이는 계약이고 보안은 공포가 아닌 이해 가능한 언어로 번역되어야 합니다. 시장 반응을 예측하는 일은 언제나 불완전하지만 한 가지 원칙은 분명합니다. 신뢰할 만한 사용이 가격보다 먼저 와야 합니다. 사용자와 상인, 기관이 하루를 살면서 겪는 작은 마찰들을 smart contract가 눈에 띄지 않게 해소해 줄 때 그때의 체감은 차트를 설득합니다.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보여준 몇몇 장면도 힌트를 줍니다. 미용실 예약 보증금, 동네 클럽의 출입 멤버십, 아파트 관리비의 미세 정산처럼 손에 잡히는 건들이 반복되자 가능성이 루틴으로 바뀌더군요. 파이 역시 같은 질문을 품고 더 넓은 무대에서 답하려 합니다. 개발자에겐 작게 시작해서 빨리 고치라는 무게중심이, 사용자에겐 복잡함은 뒤로 숨겼다는 확신이, 상인에겐 수수료와 확정 시간이 예측 가능하다는 안정이 약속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킬 수 있는 토대가 브이이십삼의 진짜 의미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이번 업그레이드는 파이를 암호화폐에서 플랫폼으로, 토큰에서 도구 상자로 바꾸는 출발선입니다. 디파이는 저축 대출 보험의 작은 단위로 스며들고, 엔에프티는 소유 증명 티켓 자격증으로 생활의 폴더를 정리하며, 거버넌스는 지역 의사결정과 커뮤니티 규칙으로 작동합니다. 기업은 쿠폰 포인트 마일리지를 on-chain으로 통합하고, 학교는 학습 이력과 수료를 검증 가능한 credential로 바꿉니다. 그 모든 흐름의 배경에 빠르고 싸고 예측 가능한 계약 실행이 자리합니다. 시장의 카메라는 늘 멋진 장면을 찾지만 실제 가치는 보이지 않는 동작에서 태어납니다. 정확히 실행된 한 번의 환불, 제 시간에 도착한 정산, 읽기 쉬운 서명 요청, 실패 후 친절한 복구, 이런 사소한 품질이 쌓이면 가격은 따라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이 변화가 내 일상에 어떤 문을 열어주는가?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행동은 무엇인가? 프레임을 키우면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파이는 사용되는 네트워크가 되는 방향으로 선을 그었고 브이이십삼는 그 선을 선명하게 칠하는 붓입니다. 눈부신 구호보다 꾸준한 실행이 신뢰를 만들고 신뢰는 시간이 지나 가격으로 번역됩니다. 대규모 사용자와 낮은 비용, 신원지갑의 질서가 이미 갖춰진 이 토대 위에서 smart contract가 생활의 안쪽으로 파고들면 우리는 더 적은 마찰로 더 많은 교환을 하게 되고 그 순간 이 네트워크는 차트의 대상이 아니라 일상의 배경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